사실 오늘 뭐 앨범 발매일이기도 하지만 오늘 또 키씨의 생일이에요.
음.
오늘 생일 당일이고 그래서 제가 말 안 하려고 했는데
음. 네. 뭐를, 뭐 선물?
네, 이렇게 언급을 하시니까 굳이 제가 또 선물까지 드렸는데 아, 생일 축하드립니다.
됐어요. 네, 또, 네. 감사합니다. 또 어떻게 또 하다 보니까 또 생일이 컴백이 됐는데, 네.
그러니까 음, 생일 컴백이라서 조금 남다른 기분도 있을 것 같아요.
저도 처음이에요. 생일 컴백은.
그렇죠, 그렇죠. 네.
네, 그래서 또 타이밍도 잘 맞았던 것 같고 팬분들도 기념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날이 될 것 같아서 또 생일을 컴백으로 네, 또 된 것 같습니다. 네.
어, 뭐 특별히 날짜를 생일에 내야겠다라고 생각을 한 건가요? 아니면 좀 우연찮은 일인가요?
아, 이제 요쯤에 낼 수 있겠다라는 예정은 당연히 있었는데, 어, 딱 이렇게 계산을 해보니까 생일날 나올 수 있겠더라고요.
네. 아, 그럼
네, 그래서 얘기해가지고 그러면 기왕 이렇게 된 거 생일로 하자 이렇게.
음, 맞아. 기왕 내는 김에 또 의미 있는 날에 내면 좋으니까.
네네네네네. 저도 너무 좋고. 네.
맞아요. 아니, 지난 또 십사 일, 십오 일에 또 개최한 서울 앵콜 콘서트에 이번 앨범 전곡 무대를 최초 또 공개를 했는데 현장 반응이 또 엄청나다고 들었어요.
네. 네.
아니, 또 박나래 씨가 또 현장에 가가지고 <laughs> 땀을 흠뻑 흠뻑 흘리며 아주 광란의 콘서트가 있었다고 들었는데 아니 또 어떤 음악들로 채워졌을지 너무 궁금하고 세 번째 미니 앨범 Pleasure Shop 어떤 앨범인지 좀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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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, 어, 콘서트에서, 어, 어쨌거나 컴백보다 콘서트를 미리 하기로 결정이 됐기 때문에, 어, 컴백에 대한 기대감이 있을 때 전곡을 공개해서 좀, 어, 더 이제 아낀다는 마음보다는 기대감을 증폭시키지 않은 게 굉장히 컸었고, 나래 누나도 잘 즐겨주고 우-, 울고 웃고 다 하다 갔어요. 네.
맞아. 아니 콘서트를 구십 년대 이후에 가는 어, 스피드, <laughs> 스피드 공일이 이후에 첫 공연이라고 그러더라고요.
스피드 공일이 이후에 처음이래요. 네, 그 콘서트 이후에 처음이래요.
그러니까 얼마나 또 감격스러웠겠어요.
그 나래 누나 입에서 에이치오티 오빠들이 나왔어요. 제가 그래서 예, 그냥 좋았냐, 요즘 콘서트는 이렇다.
그러니까 그래.
예, 이 얘기도 좀 해주고, 거기서 뭐 어쨌거나 박나래 씨도 잘 즐겨준 그 신곡도 다 공개한, 어, 공연도 있었고, 이번 앨범은, 어, 하우스 장르를 거의 기반으로 한 앨범으로 한번 꾸며봤습니다.
네, 얼마나 문화 충격이었겠어요. 또 이천십오 년에 제가 진짜 좋아하는 노래인데 샤이니가 발표한 View.
네.
View가 또 하우스 장르의 대표곡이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은 국내 이런 하우스 유행을 좀 이끌었던 곡 같은 느낌도 저는 들어요.
네.
그래서 이제 좀 키씨가 이번 앨범으로 하우스 장르를 앞세운다고 했을 때 조금 반가운 마음이 좀 들었거든요.
어, 저는 그 어, 아, 십 년이 넘었겠군. 아, 십 년이 다 돼가는군요. 그게 벌써.
십 년, 십 년 정도 됐네요, 이제.
네.
횟수로.
저희한테 물론 하우스 장르가 originality가 있다고 할 수는 없지만 사실은 그때는 메이저 업계에서는 하우스라는 장르가 좀 많이 쓰이는 장르는 아니었거든요. 근데 저희가 해줘서 적절하게 대중적인 문화와 만나서 그걸 사람들이 너무 좋아해 주셨고, 어, 근데 그게 요즘에 또 심심치 않게 다시 보이는 걸 보면서 제가, 어, 저도 했던 건데, 팀으로서 했던 건데, 저게 나에게 있었던 정체성일 수도 있고 또 내가 솔로로 했을 때도 표현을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막연하게 너무 들어서, 그래서 이제 곡들을 수집하던 중에 제가 이제 그럼 이번에는 하우스로 그냥 아예 박아놓고 찾아보자, 곡들을.
그쵸. 예.
그렇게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.
어, 아예 장르를 정하고 한번 찾아보자 였군요.
네. 네, 보통 그런 경우가 거의 없는데, 보통 타이틀이 정해지면 이제 수록곡을 이제 거기에 맞춰서 뭐 준비한다던가 그런 게 있었는데 이번엔 그렇지 않고 아예 그냥 하우스로 시작을 애초에 했어요. 네.
어, 너무 좋은데요. 저 개인적으로 사실 아직까지도 뭐 좀 근교에 나갈 때 View 자주 듣거든요.
아, 들으시나요?
<laughs> 그러면은 이 이제 이제 날씨도 좋아졌고 앨범 나왔으니까 이제 키씨 앨범을 좀 들어야 되겠네요.
<laughs> 너무 좋죠. 너무, 너무 좋은 노래죠. 네, 네. 아, 그러니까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. 뷰 좋아하시면.
그러니까 마침 저 다음 주에 제가 강원도 예정이 좀 되어 있거든요.
아, 어디 가세요?
<laughs> 앨범을 <laughs> 아, 아 모르겠어요.
<laughs> 어디 가시? 뭐 자꾸 어디 다녀요 그렇게.
다니고 싶어요 계속.
예? 에?
네, 좀 앨범을 좀 통으로 돌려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.